자, 오늘은 이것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좀 빨리 설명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른 거는 몰라도 돼요. 다른 거는 몰라도 되는데 요거 있죠. 자, public class하고 대문자 메인하고 중괄호 열고 닫고, 그다음 public class static void main하고 요 안쪽에다가 요거 적어놓고 중괄호 열고 닫고. 자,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메인 클래스라고 하고요. 지금 몰라도 돼요. 이거는 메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실행을 딱 하잖아요. 이 실행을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이 메인 함수 안쪽에 있는 소스 코드가 실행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코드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전에 적어놓은 이 System out 있죠. 자, System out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냐면은 좀 잘라서 볼게요, 이거는. 자, 아이고, 이거는 이렇게 가야죠. 자, 이거는 시스템 출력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자, println은 뭐냐면은 이 소괄호 안쪽에 내용을 출력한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현재는 이 쌍따옴표 안쪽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출력이 돼요. 현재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쌍따옴표 안쪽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출력이 된다. 그 다음에 여기 ln의 의미는 뭐냐면은 자, 라인이에요. 줄. 그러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얘를 두 개를 써줘. 그러면은 실행을 했을 때 두 줄로 출력이 돼요. 근데 이제 보세요. 자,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얘를 쓸 때 있잖아요. 얘가 지금 중괄호가 한 겹이고요. 중괄호가 한 겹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중괄호가 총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얘랑 얘랑 짝이고요. 얘랑 얘랑 짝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단축키를 조금 알려드리면은 자, 기본 단축키 컨트롤 플러스 요게 주석 단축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에러 나요. 실행하면 에러 난단 말이야. 에러 났죠, 그쵸? 자, 보시면은 에러가 났대. 여기서 에러가 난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제가 이 주석이라는 걸 컨트롤 슬래시가 안 먹냐 왜?
이거 두 개 누르면은 되는데 이거 안 먹냐 왜? 기다려봐. 자, 이거 두 개 누르면은 주석이 돼요. 이렇게. 주석 단축키인데 안 먹네. 잠깐만, 이건 제가 좀 이따 보고. 자, 이렇게 하면은 주석이 되면서 회색으로 변해요. 그러면은 얘를 실행했을 때 이제 에러가 안 나요. 그러니까 우리 소스 코드가 실행될 때 얘는 읽어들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자, Alt 이거는 프로젝트 창 열고 닫기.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F는요, 소스 코드 정렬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실행은 Alt Shift X죠. Alt Shift X. 이거는 코드 실행. 자, 지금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소스 코드가 정렬이 안 되어 있죠. 그쵸? 여기서 컨트롤 Shift F를 누르면은 알아서 정렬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뭔가를 입력하고 컨트롤 Shift F는 이제 숨 쉬듯 하시면 돼요. 숨 쉬듯 하시면 된다. 자, 그리고 그 외에 있잖아요. 요거 입력 지금 보시면은 자, public class 이거를 요 한 줄을 제가 입력을 하라고 해, 누군가한테. 자, 이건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누군가한테 얘를 입력을 하라고 해. 그럼 어떻게 입력을 할 거야? 제일 첫 번째 입력하는 게 뭐냐면은요. 자, 요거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중괄호를 열으면은 IntelliJ 내 안에서 요 중괄호가 자동으로 닫혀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엔터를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public static void main 하고 요거 다 입력을 하고 나서 중괄호 열고 요거를 바로 닫아. 그러니까 안 닫아도 자기가 알아서 닫혀요. 닫는 그게 나와. 요 중괄호가. 그 여기서 엔터를 눌러. 그 다음에 요걸 입력을 하면 돼요. 얘는 이제 세미콜론이라고 합니다. 그냥 문장 뒤에 점 찍는 것처럼 코드 한 줄이 내가 요 코드 한 줄을 썼다. 그럼 뒤에 세미콜론을 무조건 붙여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얘가 들여쓰기가 한 칸이 되어 있어요. 그쵸? 그리고 얘는 들여쓰기가 두 칸이 되어 있어. 근데 이 한 칸이 되어 있는 이유는 얘를 얘를 감싸고 있는 중괄호가 몇 개예요? 한 개예요, 일단. 그죠? 맞나요? 어. 얘를 감싸고 있는 중괄호가 하나야. 그리고 얘는 지금 보면은 한 칸 더 들어가 있어. 그죠? 그럼 얘를 감싸고 있는 중괄호가 몇 개야? 두 개예요. 그래서 들여쓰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 소스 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라고 하면은 얘를 감싸고 있는 중괄호가 하나 있고 얘를 감싸고 있는 중괄호는 두 개이기 때문에 요만큼이 한 쌍이잖아. 그죠? 그쵸? 얘가 어디 안에 있는 거야? 이 중괄호 안쪽에 있는 거잖아요. 자, 제가 이만큼 친 거 보세요. 요 중괄호 안쪽에 얘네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들여쓰기 한 칸. 그리고 얘를 보시면은 얘만 딱 드래그해서 보면은 자, 얘를 감싸고 있는 중괄호가 몇 개야? 한 쌍, 두 쌍이잖아. 총 중괄호는 두 개이기 때문에 들여쓰기가 두 칸 되어 있는 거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지금 이제 System.out.println 요거는 우리가 입력을 안 해도 돼. 단축키가 있어요. 뭐냐면은 SOUT까지 하고요. 탭키를 하시면은 여기까지 완성이 돼. SOUT. 다시 한번. 자, 이건 뭐다? 메인 클래스다. 그 다음에 이거는 메인 함수 코드의 시작. 그 다음에 이거는 뭐다? 시스템 출력을 말하고요. 이거는 소괄호 안쪽에 출력하는 거고 ln은 한 줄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그리고 단축키는 이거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SOUT 플러스 탭키 같이 입력을 하면은 System.out.println 요게 자동 완성. 어, 되네. 이제 되네. 아무튼 이렇게 요 내용은 제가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이거 복사해가지고 제가 따로 코드는 올려놓을 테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